요즘 따라 유난히 피곤하고 기운이 없으신가요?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고 하루 종일 몸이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죠. 그럴 때 대부분 나이 탓인가 하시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몸이 보내는 에너지 부족 신호, 그걸 놓치고 있는 것뿐이에요. 오늘 시니어 파트너에서는 기력이 떨어졌을 때 꼭 챙겨야 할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몸이 피곤할 때 약보다 먼저 챙겨야 하는 건 바로 음식입니다. 피로의 진짜 원인. 우리 몸이 피곤한 이유, 단순히 잠을 덜 자서만이 아닙니다. 피로는 몸속 에너지 순환이 막혔다는 신호예요. 특히 중년 이후에는 근육량이 줄고 혈액순환이 느려지며 음식의 흡수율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먹고 자도 몸이 회복되지 않고 늘 피곤한 상태가 지속되죠. 몸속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미토콘드리아라는 기관이 있는데요. 이게 충분히 작동하려면 영양소가 제때 공급돼야 합니다. 하지만 단백질, 철분, 비타민이 부족하면 에너지 공장이 멈춰버립니다. 그 결과 손발이 차고 머리가 무겁고 심하면 우울감까지 생깁니다. 즉, 피로는 몸의 배터리가 방전된 상태예요. 이럴 땐 제대로 된 영양으로 에너지를 다시 충전해야 합니다. 첫 번째 음식 소고기. 첫 번째 음식은 소고기입니다. 기력이 떨어졌을 때 가장 빠르게 힘을 채워주는 대표적인 음식이에요. 소고기에는 단백질과 철분이 풍부합니다. 단백질은 근육의 연료가 되고 철분은 혈액 속 산소를 운반합니다. 이 두 가지가 부족하면 몸 구석구석 산소가 전달되지 않아 피로와 무기력이 심해집니다. 특히 만성 피로를 느끼는 분들, 빈혈이나 어지럼증이 잦은 분들에게 소고기는 정말 좋은 음식이에요. 소고기 중에서도 살코기 부위가 가장 좋습니다. 등심, 안심, 우둔살처럼 지방이 적은 부위는 소화도 잘 되고 단백질 함량도 높아요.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와 함께 먹으면 철분 흡수율이 훨씬 좋아집니다. 예를 들어 소고기 구이에 피망이나 브로콜리를 곁들이면 흡수율이 2배 가까이 올라가요. 그리고 너무 많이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한 번에 손바닥 크기 정도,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면 충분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얼굴에 생기가 돌고 피로가 훨씬 덜합니다. 두 번째 음식 고등어. 두 번째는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입니다. 많은 분들이 고등어를 그냥 반찬으로만 생각하시는데 사실 기력 회복에 탁월한 식품이에요. 고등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의 탄력을 높여 혈액순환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혈액이 잘 돌면 산소와 영양소가 몸 구석구석까지 전달돼 피로감이 훨씬 줄어듭니다. 또 고등어에는 비타민 D와 단백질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D는 근육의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필수적이에요. 특히 햇빛을 자주 못 보는 시니어분들은 비타민 D가 쉽게 부족해집니다. 이럴 때 고등어를 주 2, 3회만 드셔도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활력이 생깁니다. 그리고 고등어는 가격도 부담이 적고 조리법도 다양해서 꾸준히 섭취하기 좋습니다. 구워 드셔도 좋고 조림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비린내가 걱정된다면 레몬즙이나 생강을 약간 곁들이세요. 비린내를 잡고 소화도 돕습니다. 오메가3는 혈액순환뿐 아니라 뇌 건강과 기억력 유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기력이 떨어지고 집중력까지 떨어진다면 등푸른 생선이 해답입니다. 세 번째 음식 계란. 세 번째는 계란입니다. 계란은 완전 단백질 식품으로 불릴 만큼 균형 잡힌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우리 몸은 단백질을 분해해 아미노산으로 에너지를 만듭니다. 그런데 단백질이 부족하면 몸이 쉽게 지치고 면역력이 약해집니다. 계란에는 비타민 B군도 풍부합니다. 비타민 B1, B2, B6, B12는 신경 기능과 에너지 대사를 돕는 핵심 비타민이에요. 이게 부족하면 신경이 예민해지고 기억력이 떨어지고 몸이 늘 무겁게 느껴집니다. 아침에 삶은 계란 한 개를 드시면 피로가 덜하고 뇌가 훨씬 또렷해집니다. 또한 계란은 흡수율이 매우 높은 단백질이에요. 먹고 두세 시간 내에 바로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조리할 때는 삶거나 반숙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기름에 튀기면 소화에 부담이 되니까요. 하루 식단 예시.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식단은 기력 회복을 돕는 하루 기본 구성입니다. 아침, 삶은 계란 1개, 따뜻한 물 한 잔, 바나나 1개. 가볍지만 영양 가득한 아침. 점심, 소고기 미역국, 현미밥, 나물 무침. 저녁, 고등어 구이, 두부조림, 시금치 무침. 오메가3 비타민 D로 하루 마무리. 이렇게만 드셔도 단백질, 철분, 오메가3, 비타민 B군이 고루 들어가 몸의 피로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기력을 지켜주는 생활 습관. 음식도 중요하지만 습관이 함께 바뀌어야 진짜 효과가 있습니다. 첫째, 잠은 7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세요. 수면 중에 근육이 회복되고 에너지가 재충전됩니다. 둘째, 물은 하루 8잔 이상 꾸준히 마시세요. 혈액이 묽어야 순환이 잘 되고 피로가 덜합니다. 셋째, 식후 5분 걷기 운동만 해도 혈류가 활발해지고 피로물질이 빠르게 빠져나갑니다. 넷째, 아침을 거르지 마세요. 공복 시간이 길면 혈당이 불안정해져 오히려 피로가 더 쌓입니다.
이 네 가지만 실천해도 몸의 에너지가 훨씬 안정되고 기력이 회복됩니다. 작은 습관이 피로를 바꿉니다. 기운이 없을 때 몸은 분명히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를 그냥 넘기면 피로가 만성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좋은 음식을 꾸준히 먹으면 몸은 금세 반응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소고기, 고등어, 계란 이 세 가지가 바로 몸이 필요로 하는 자연의 처방전이에요. 오늘 식탁에 단 한 가지라도 올려보세요. 그 한 끼가 내일의 활력을 만듭니다. 음식이 약보다 빠릅니다. 시니어 파트너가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